그러니까 이 나이 때는 일 점 오 룸 빌라에 사는 거 맞아. <laughs> 월세도 칠십만 원 이상 내면 안 되고 거기 사는 게 맞아요. 자기 형편에 맞는 거야. 왜 이렇게들 용감해? 지집도 아니면서 용기와 패기로 그렇게 신혼 가전을 마치는 건가요? 천만 원 넘게 쓰잖아. 자기 집도 아닌데 스타일러를 왜 사는 거야 도대체? 스타일러 왜 사요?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. 전세 살면 스타일러 사는 거 아니야. 일 점 오 룸 빌라에서 십이 개월 아기 키우는데 다른 친구들은 신혼부터 신축 아파트 입주해서 현타 와요. 우리 또 현타 시스터즈. 둘이 모아놓은 돈이 없어서 그런 거잖아. 그럼 그대로 살면 되지. 다른 애들 막 신축 아파트 그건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부모님이 해주거나 아니면은 그냥 대출 땡겨가지고 전세로 전세 대출 이빠이 땡겨가지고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형편대로 사세요. 아니 자기 능력이 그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해. 근데 이게 일 점 오 룸 빌라에 살아야지 임대료가 적게 나오잖아요. 그럼 결국에는 십 년 정도 지나면은 자기가 돈이 더 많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친구들하고 비교하지 말고. 아 그러면은 아파트 사오는 남자랑 결혼해야지. 근데 아니잖아. 남편 사랑하잖아. 같이 살 거고. 그럼 입 다물고 친구는 이제 없어. 그냥 애 잘 키우고 사세요. 애기 키우면 어차피 여자들의 우정이란 이제 애 키우니까 한 애 대학교 갈 때쯤 다시 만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어. 왜 이렇게 비교하고 현, 아, 현타가 오면은, 야, 이씨, 밤에 뭐 알바를 하든지 애기 재우고 뭐 재택근무를 하든지 해야지 뭐. 왜 비교를 해. 걔는 뭐 부모님이 얼마 해줬나 보지. 아니 일 점 오 룸 빌라가 싫으면은 빨리 돈 모아야죠. 그쵸? 뭐 대단한 거라고 뭐 현타식이나. 근데 그 중에서 진짜로 자기 생 돈을 모아가지고 그렇게 아파트 사는 애가 몇 명이나 됩니까? 있으면은 걔를 존중해주고 걔한테 배워야지. 이거 비교하면 끝이 없고, 친구들 같은 아파트 들어가 봐? 근데 또 누가 더 좋은데 막 뭐 매매면 의미가 있지만 뭐 아유, 월세 전세 사는데 그렇게 배가 아파하더라고. 아무튼 비교하면 끝이 없고 내가 그 수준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죠. 아니 근데 그거 얼-, 우리 현타 시스터즈 거기 얼마에 얼마예요? 자가는 아닐 거 아니야. 여기 어딘지 모르겠지만 보증금 천에 월세 한 칠십 요 정도? 그리고 애기 키우는데 진짜 돈 많이 들고요. 진짜 완전 애기 때는 그나마 저금을 할 수 있어요. 지금 쓰지 말고 빤스도 꼬매 입어라. 빤스를 꼬매 입어라. 아 근데 나를 봐. 나를 보세요. 자기는 이제 둘이잖아. 나는 혼자서 다섯 평짜리 원룸 살다가 투룸 빌라 살다가 여기 쓰리룸. 근데 좀 오래됐지만 쓰리룸 아파트에다가 나 내년에 신축 아파트 입주한다고요. 이렇게 살으라고 열심히 벌어. 너도 꼬우면 열심히 벌으라고. 아 진짜. 그러니까 지금 많이 모아야 돼. 지금 진짜 개 악착같이 빤스 꼬매 입으면서 그때 모아야지 자기가 이사를 갈 수가 있어. 아 어디 갔어? 우리 현타 시스터즈 <laughs> 어디 갔어? 또 화두만 던지고 도망간 거야? 내가 보여줬잖아. 여기서 어떻게 더 보여줘? 이건 시간 문제예요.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돼 있어. 아, 뭐라고 설명해야 돼? 내가 아, 신축 아파트 가고 싶어. 그럼 갈 수 있어. 지금 애기도 있잖아. 아, 지가 돈을 안 모아놓고서 뭐 현타가 오네. 이지랄 찡찡거리고. 아, 듣기 싫어 죽겠네 진짜. 가셨나요? <laughs> 가셨나요? 현타 시스터즈 빨리. 현타 더 왔어요? 내가 지랄하니까 더 현타 왔음? 애기 봄? 그래, 애기는 봐야 되는데 또 이때 또 애기 봐야 돼? 어? 아까부터 유튜브 잘 보고 있다가 막 이게 채팅 치고 있다가 갑자기 또 애기 봐야 된다고 그런 거야? 가셨나요? 위로 안 해주면 빡쳐서 나가. 제가 위로를 한 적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아니 둘이 벌면 되잖아. 애기 좀 컸으면 어린이집 보내고 어? 둘이 벌면 되지. <laughs> 다 고만고만해. 오히려 자기가 알뜰하게 사는 걸 수도 있어요. 신축 아파트 전세로 들어가면은 초창기엔 좋은데 나중에 이사가 걔네들. 왜냐면 전세 시세가 오르거든요. 신축은 그래요. 신축은 내가 전에 여러 번 얘기했잖아. 집주인들이 잔금을 치러야 되는 돈이 없어. 그래서 이렇게 전세 세입자를 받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잔금을 치르고, 근데 우리 집만 내놓는 거 아니잖아. 윗집, 위에, 위에 집 다 내놓으니까 이게 물량이 많아서 전세가가 되게 시세가 떨어져요. 그래서 자기가 운 좋게, 원래는 되게 전세 시세가 비싼 아파트인데 운 좋게 싸게 들어간 거야. 하지만 <laughs> 이 년 사 년 지나면 집주인들이 꺼져. 어? 꺼져. 원래 시세대로. 그러면 걔네들은 이제 없으니까 그것도 영끌이었는데 전세대출 영끌이었는데 그래서 계속 못 살지. 그럼 이사 가야 돼. 그럼 걔네들이 일 점 오 룸 빌라로 온단 말이야. 그 사이 자기가 열심히 벌면 내 집 마련도 할 수 있는 것이고, 거기서 오래 살 줄 알아? 지랄하지 마. 최대 사 년이야. 그러다가 이제 한 이 년 지나서 이 년 정도 살다가 이제 뭐 갱신하잖아요. 그때 집주인이 갑자기 내가 들어온대. 그럼 나가야지. 하지만 집주인 들어오지 않고 새로 맞춥니다. 세입자를. 걔네도 어차피 그렇게 돼. 이사 가야 돼. 자기 집 아니면 이사 가야 되죠. 그때 막 그 신혼 가전 맞추잖아. 지 집도 아니면서 용기와 패기로 그렇게 신혼 가전을 맞추는 건가요? 천만 원 넘게 쓰잖아. 자기 집도 아닌데. 그 나중에 빌라로 이사 갈 때 안 들어가요. <laughs> 스타일러를 왜 사는 거야 도대체? 스타일러 왜 사요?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. 전세 살면 스타일러 사는 거 아니야. 세탁기 같은 것도 통돌이 있잖아. 십오 킬로그램짜리. <laughs> 그런 거 대충 쓰고 살아. 내 집 아니면은. 서민이 삼십 대 신축이 무슨 신축이야. 그러니까 이 나이대는 일 점 오 룸 빌라에 사는 거 맞아. <laughs> 월세도 칠십만 원 이상 내면 안 되고 거기 사는 게 맞아요. 자기 형편에 맞는 거야. 왜 이렇게들 용감해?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, 아, 전세에다가 뭐 이렇게 가전가구 사고 꼴값을 떨어? 그 돈 있으면 대출이나 까. <laughs> 유튜브가 여럿 망쳤다니까? 어떻게 그 젊은 나이에 무슨 새 집에 들어가서 으리번쩍하게 살고 그냥 썩은 빌라가 당신에게는 맞아요. <laughs> 이 서울은 이제 월세가 비싼데 경기도권으로 가면은 저처럼 썩은 빌라 <laughs> 천오십짜리 거기 살고 그게 자기 수준에 딱 맞는 거야. 아니 유튜브에 맨날 뭐 저는 이십 대인데 아파트를 장만했습니다 이 지랄 하잖아. 그러니까 사람들 망치는데 실제로는 사십 년 썩다리 빌라가 당신에게 딱 맞는 집이다. 당신들 예산에 맞다. 안 그러면은 미래를 볼 수가 없어요. 그렇게 월세 많이 내고 전세 또 돈 없으니까 대출 내잖아? 그 대출이자 생각하면은 굉장히 비싼 집에 사는 거거든요. 지랄하지 마세요. 전세도 일억대 아니면 사지 마. 어지간하면 전세로 살지 말고 막 삼억 넘어가는 전세? 집주인이라면 난 thank you지. 그렇긴 해요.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어, 친한 친구인데 그렇게 아파트 살고 그런 마음이 좀 그런 건 맞는데 결국에는 연락 끊어집니다. 뭐 아파트 살고 이런 걸 떠나서 아기를 키우면은 다 이제 안 만나게 돼요. 어차피 안 만날 거 <laughs> 미리 안 만나자. 친구가 밥 먹여주지 않습니다. 왜 이렇게 우리는 친구라는 신기루에 시간 쓰고 에너지 쓰고 왜 그랬을까 비교하고, 그리고 애 때문에 또 비교를 하게 되죠. 애 말하는 거, 애 일어나서 이렇게 걸음마 하는 거, 그것조차도 비교를 하는 게 여자들이라니까. 그러니까 <laughs> 친구를 만나지 말도록. 친구 만날 시간에 뭐 해야 되죠? 쿡방 떼어야죠. <laughs> 그리고 내가 봤을 땐 어, 내 친구 나랑 비슷하게 봤는데 저렇게 잘 사는지 몰랐네? 아, 배 아파? 어, 비교돼? 아, 현타옴? 아니야. 그 친구가 오히려 너 같은 거는 안 사귀어야 되는데 사귀어준 걸 수도 있다? 자기보다 약간 클래스가 높은데 애가 착해서 너를 사귀어준 거야. 그래서 너만 친하다고 생각하지 얘는 영원히 갈 친구라고는 생각하지 않으니까 착각하지 말고, 혹시나 내 주변에 나보다 잘 사는 친구들, 걔는 친구 아니야 솔직히. 걔는 착해서 너랑 어울려준 거야. 잠깐. 착각하지 맙시다. 제 채널에 그런 분 진짜 많이 오셨거든요. 내 주위에 그 사람들 얼마나 잘 버네. 지가 못 벌어. 그 무리라고 하는데 자긴 그 무리가 아니거든. 따지고 보면. 친구 아니에요. 그냥 인사 좀 하고 얼굴 아는 사이라고 친구 아니다. 정신 차리세요.